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여 은혜 받읍시다. 여호수아 14장 1절에서 15절 믿음으로 구하다. 현실적 계산이 밝은 사람보다가는 우직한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의 더 많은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믿음이란 자신의 신념이나 경험에 의존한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확신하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하나님 지시에 따라 기업으로 받을 땅을 제비뽑기를 통하여 공정하게 분배할 때 유다 지파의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나와 가장 강력한 아낙 자손이 사는 땅인 헤브론을 자신에게 달라고 합니다. 이미 45년 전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헤브론 땅을 믿음의 사람인 갈렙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에 그 땅을 주면 85세이지만 능히 차지할 수 있다고 하였지요. 갈렙의 만용이 아니라 믿음이었습니다. 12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계시면, 나와 함께 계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아멘. 헤브론에는 거인인 아낙 사람들이 버티고 있고 성읍은 크고 견고하여 차지하기 쉽지 않은데 85세의 노인인 갈렙이 그 땅을 달라고 한 것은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면 사람 눈에 보이는 장애물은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을 확신하였기 때문이죠. 모든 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의 크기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느냐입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면 큰 문제도 쉽게 해결되지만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지 않으면 작은 문제도 힘겨울 수밖에 없지요. 85세의 갈렙이 여호와께서 함께 계심을 확신한 이유가 있습니다. 갈렙의 충성을 하나님이 인정하셨기 때문이죠. 7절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갈렙은 성실한 마음으로 충성하였습니다. 다른 형제들이 부정적인 말을 하여 백성들의 간담을 높게 하였지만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적들이 강하게 보여도 종이 호랑이처럼 아무것도 아니고 반드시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였지요. 갈렙의 충성입니다. 갈렙은 젊었을 때나 85세나 여전히 충성하는 마음이 있었기에 여호와께서 함께 하실 것이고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나이에 상관없이 강력한 적을 물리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갈렙이 믿음으로 구할 때 여호수아는 기쁨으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습니다. 충성하면서 믿음으로 구하면 주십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성실한 마음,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도전하여 많은 것을 누리는 믿음의 장수가 되기를 원하오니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충성하게 하소서. 두 번째, 나를 돌아보게 하소서. 찬송 349장 나는 예수 따라가는 충성합시다. 잘 됩니다. 아멘.